육십삼 세 박정숙, 남편을 떠나보냈다. 칠 년간의 배신, 무너지는 일상. 우연히 찾은 단서들, 거기에 모든 진실이 있었다. 복수는 차갑게, 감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. 법적으로, 완벽하게. 정숙은 설거지 아르바이트로 변호사 비용을 마련한다.
나 안 무너져 절대.
진실이 밝혀지는 날. 판결 정숙의 완벽한 승소. 새로운 시작, 그리고 용서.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한 시간 오십 분 통합본 보러 가기 아래 제목 클릭 감사합니다.